네, 어, 강원도 고성에 도착을 했습니다. 차가 안 막혀서 되게 금방 왔던 것 같아요. 양양 고속도로를 지나서 왔는데, 어, 부대가 인제에 있어서 굉장히 익숙한 길이었습니다. 어, 바람이 많이 부네요, 생각보다. 아니, 근데 날씨가 또 흐려. 오늘 사실 이번에는 그 좀 여름 냄새나게 컬러도 그렇고 좀 그런 식으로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또 날씨가 너무 흐리고 비 예보도 있어가지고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좀 잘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어, 숙소에 도착을 했고, 이곳이 그 테라스를 저희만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곳에서 좀 촬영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어서 이렇게 테라스 그리고 평상 뭐 이런 것들 다 준비되어 있는 곳으로 왔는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만 좋았으면 딱인데 뒤에도 바다도 이렇게 보이고 괜찮죠. 네, 투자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오늘 어, 영상 하나를 찍고 내일부터는 고성의 여행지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, 일단 어, 짐 정리 좀 하고 이따가 그 영상 찍을 때 준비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성에 오신 걸 환영해요. 네, 어, 고성입니다. 오늘 특별히 어, 좀 테라스가 있는 숙소로 예약을 했어요. 원래 저희가 항상 촬영 갈 때 그냥 온돌방 같은 데서 두 명이면 세 명이면 이런 식으로 그냥 잠만 대충 자고 이렇게 항상 일정을 즐겼는데, 오늘 좀 찍고 싶은 컨텐츠가 있어서 어, 테라스도 있고 어, 나름 좀 괜찮은 <laughs> 숙소로 예약을 했습니다. 이곳에서 뭘 찍고 싶었냐면 그냥 라면 하나 <laughs> 먹는 걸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곳으로 예약을 했고, 어, 애초에 계획은 좀 하늘도 파랗고 바다도 보이는 view다 보니까 그런 데서 먹는 라면 한 끼 요런 느낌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또 날씨가 흐린 바람에 그냥 뭐 되는 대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우리 하이라이트 팬분들, 라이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기 키트가 배송이 됐습니다. 이게 어, 테이블에다가 내용을 보시면 어, 접시, 컵, 음식만 좀 그거만 좀 챙겼어요. 포크 어딨어? 여기 있다, 포크. 뭐 이런 식으로. 이건 카드고요.
그래서 챙겨와가지고 이거를 <laughs> 활용해서 라면을 먹는 걸 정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하게 됐고, 음, 일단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할 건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카메라가 총 하나, 둘, 그 다음에 지금 저 찍고 있는 거 셋, 그리고 넷, 네 대의 카메라를 사용할 건데, 어, 일단 바스트 정도 다 고정해 놓고 촬영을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좀 음식 인서트도 좀 따는 용, 그리고 먹을 때 저를 좀 팔로우할 카메라랑 거치 캠을 한 세 대 정도 <laughs> 사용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<laughs> 여러분들께 라면을 먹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준비를 해보죠. 일단 어, 구름이 좀 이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도 좀 바다에 왔으니까 바다에서 라면 먹는 느낌을 하기 위해서 어, 바다랑 같이 이렇게 좀 먼 그림 하나랑 이쪽에서 바다랑 같이 라면을 먹는 그림 하나, 그리고 정면에서 정면 그림, 그리고 라면 먹기 전까지 좀 타이트샷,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이게 좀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날씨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안 좋아가지고, 아, 왜 여행 갈 때만 날씨가 이러지? 어쩔 수 없죠, 그죠? 자연의 또 이치이기 때문에. 아, 진짜 여름 그림을 담고 싶었는데, 청량한 그런 여름 바다에서 먹는 라면, 이런 그림을 사실 노렸는데 이번에는 좀 힘들 것 같고, 음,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가 네 대니까 이게 와, 신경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 가시죠. 네, 어, 라면을 맛있게 먹고 이제 산책 좀 하려고 나왔는데, 어, 저 테라스에서 빨간 등대 같은 게 좀 보여가지고 저희가 어딘가 하고 찾아서 왔는데, 저희가 이제 아야진 항, 항구죠? 네, 이곳을 한번 와봤는데 여기가 음, 그 포토 바닥에 무슨 포토죠?
트릭아트.
트릭아트. 트릭아트처럼 해서 착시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포토존처럼 만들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체험해보고 어, 어떤 그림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바로 앞에 여기 하나 있는데 이 폭포, 자, 보세요. 이런 느낌의 바닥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 발자국 모양이 있는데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약간 이렇게 자, 안 보이시죠? 트릭으로 여기 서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저쪽에서 봤을 때 마치 서 있는 것처럼, 네, 이런 식으로 어, 착시를 이용해서 포토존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되게 재밌는데 신선하고, 이거 사진 다 찍어가지고 어떻게 사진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그림 있는 대로 또 한번 가볼까요? 네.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날씨 덕분인지 날씨 때문인지 또 바닷바람이 좀 쌀쌀해가지고 그런지 관광객들이 많이 없네요. 그래서 좀 한적하게 여러분들께 이 트릭아트 아야진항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동해바다는 또 땅만 빌리지 이후로 몇 개월 만에 오는 거라서 너무 반갑네요. 되게 가깝거든요, 양양이랑. 어, 저기도 그림이 있다. <laughs> 어, 되게 신기하네. 어, 이런 식으로 바닥을 활용해가지고 사진을, 오, 이거 뭐야? 자, 이거 무슨 동굴 그거 같은데, 자, 여기서 보면은 발자국이 있죠. 여기서 포토를, 예, 발자국 여기서 이렇게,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라는 것 같아요. 지금 좀 먼데, 아, 이번에 저기구나. 여기, 여기를 건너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건너면 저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동굴, 구멍 뚫린 동굴을 걷는 것 같은 이런 착시. 오, 되게 신선하고 재밌네요. 오, 되게 신기하다. 이렇게 건너라는 거 아니야? 오, <laughs> 어, 재밌네. <laughs> 다 찍어보고 어떤 사진이 나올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예, 어, 아야진항 트릭아트가 있는 그 등대로 가는 길이었는데, 저 이 등대를 보고 숙소에서 출발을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는 길에 굉장히 <laughs> 재밌는 것들을 만나가지고 어, 한 이삼십 분 정도 재밌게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. 아, 좋다. <laughs> 별거 아닌데 되게 특별하게 느껴지네. 바다가 이렇게 보여서 그런가?
어, 좋은 것 같아요. 오, 재밌었어요. 등대도 페인트 칠도 새로 다시 하셨나 보네. 등대야? 뭐지? 정확한 등대가 아닐 수도 있어가지고 등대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. 등대겠지? 위에 조명이 있는 거 보니까. 어쨌든 재밌게 <laughs> 놀다 갑니다. 네. 갈까요? 어, 또 예기치도 못한 또 이런 것들을 마주하는 아주 여행의
And I'd choose you in a hundred
이 정말 그쵸? 여행이 주는, 와, 저, 야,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저 산에 구름, 어우, 너무 좋다. 어, 흐린 날이라서 그런가 더 멋있네. 어쨌든 저희는 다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진항. 어, 좋아요. 네. 네, 어, 아야진 항 해변 와봤는데, 어, 지금 제가 앉아있는 돌도 포토 스팟으로 나름 좀 알려진 곳이라고 해요. 그래서 아까 거기 있던 그 아트랑 트릭아트랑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, 어, 이곳에 오셔서 사진 한 장 찍으시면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, 너무 좋네요. 고성 되게 한적하고 날씨도 지금 덥지도 않고. 일단 오늘 일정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본격적으로 고성 구석구석 탐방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까뜨!